London Bridge is falling down, falling down, falling down. London Bridge is falling down, my fair lady. Build it up.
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책을 사신 분이라면 꼭 유튜브에서 예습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21세기 주역점이라고 엔터하시면 예습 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 카드로 주역점을 보는 것은 대단히 쉽습니다. 빨간 카드 한 장, 파란 카드 한 장, 두 장 잡으시기만 하면 되고 해당 페이지로 찾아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파란 카드 한 장 잡으시고 빨간 카드 한 장 잡으시면 점 보는 행위는 끝납니다. 해당 페이지로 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물론 책 뒤에 붙어 있는 카드지를 잘라서 카드로 잘라서 만드시기는 하셔야 합니다. 파란 카드와 빨간 카드가 가리키는 번호대로 해당 페이지를 찾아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좌측에 있는 계사전, 주역의 괴사전에 관해서는 당장 이해하시기가 조금 힘드실 수 있습니다. 일단 접어두시고 오른쪽 하단에 있는 흉, 대흉, 길, 대길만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연애하려는 경우, 확장 이전 개업하려는 경우, 건강이 걱정이 되는 경우라면 흉이나 대흉이 나온다면 일단은 보류하시고 재검토하시고 상대의 신원에 관해서 보다 면밀하게 조사를 해 보셔야 합니다. 몸이 걱정되시는 분이라면 정밀한 신체검사 하셔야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은 카드의 일반적인 운용 방법입니다. 철학관이나 무속인은 오히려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 카드를 더 활용해서 연애하려는 사람의 상대의 마음, 동업자의 상대의 마음을 알아맞춰준다고 합니다. 이 영상을 정지시켜 놓고 공부하셔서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91년생으로 전 베트남 축구 선수, 프로축구 선수였던 쩐 안 코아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쩐 안 코아는 91년 7월 28일 생입니다. 그런데 작년 12월 4일 날 갑자기 스스로 세상을 버렸습니다.
이 선수는 2015년 축구 시합 중에 큰 부상을 입어서 결국은 몇 년 뒤에 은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뒤에 결혼했지만 사는 것이 만만치 않았고 이혼을 하게 되고 결국은 자포자기를 했는지 세상을 버리도록 작정을 했던 모양입니다. 자, 명식 공부 들어가겠습니다. 신미, 을미, 기해. 이 사주는 위에 중간에 써놓았습니다마는 양인격의 모습, 기토 탁임의 모습, 음팔통의 모습이 지금 보입니다. 음팔통은 100% 음팔통은 아닙니다. 시주를 모르기 때문에. 그러나 음팔통일 가능성이 대단히 많습니다. 신미을의 기해. 이 사주는 음의 토가 셋, 음의 목이 하나, 음의 금이 하나, 음의 수가 하나입니다. 해수는 정재로 쓰이긴 하지만 본디 음의 수입니다. 그래서 음팔통 가능성이 대단히 많고, 음팔통은 인생살이 살아가면서 하나하나 자신이 챙겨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음팔통 이야기는 조금 이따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인격입니다. 일간은 기토고 미토 미토가 있어서 월지의 미토를 보고 있으니 전형적인 양인격, 더 엄밀하게 말하면 음인격이 됩니다만, 음인격은 표시가 잘 나진 않지만 자신의 고집을 너무 부리고 너무 집착하는 바람에 잘 헤쳐나가지 못한다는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음인격의 경우는 자신에 대한 집착이나 고집이 대단히 강합니다. 자신이 해왔던 것을 끝까지 성공시켜야 되고 하지 못하게 되면 스스로 움츠러드는 경향도 있습니다. 저희가 공망을 잘 보진 않습니다만 이 명식의 경우를 보면 기해, 신미 모두 다 자공입니다. 다시 말해서 스스로 움츠러들어서 세상을 버리거나 좌절해버리는 모습이 많이 나타납니다. 두 번째로 이 일간 기토는 수가 올 때 대단히 문제가 됩니다. 특히 임수가 올 때는 기토 탁임의 문제가 생깁니다. 계수가 오더라도 기토는 진흙탕의 흙이라 물이 많이 차일 수 있는 사주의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 사람의 경우는 27대운에 사망했습니다. 물론 17대운의 계사대운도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계운이 와서 다시 사주판을, 먼저 사주판을 흙탕물로 만들어 놓고 지지에서는 사해충이 생기니 17대운 을미년에 바로 대충돌 사고가 나서 거의 불구가 되고 회복할 수 없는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2017년에 이혼을 하고, 이혼이 아니고 현역 은퇴를 하고 18년에 결혼을 하고 자식을 놓았지만 결국은 가정생활도 내 마음대로 영위하지 못하고 이혼할 수밖에 없었고 자식 하나만 덩그러니 안고 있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27대운 2024년에 갑진년 을해월에 스스로 세상에 와 이별하기로 작정했습니다. 바로 2027대운, 이 임진대운, 2024년이 갑기합토, 갑기합토가 되면 양인인데 다시 토가 더 들어와서 본인이 견디지 못할 정도로 코너에 몰려버립니다. 자신의 자존심만 챙기고 그냥 평범한 서민으로 살아갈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오늘의 명식은 양인격, 기토탁임, 음팔통의 이야기를 해봤습니다만 특히 음팔통의 경우는 정신적인 문제가 대단히 많습니다. 이 음팔통에다가 특히 기해일주의 경우는 정신적인 문제 때문에 스스로 세상을 포기하는 경우, 좌절하는 경우가 대단히 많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라타로TV는 비전적 천수를 기본서로 해서 3510개가 넘는 사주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라타로TV에서 기본서로 활용하고 있는 비전적 천수는 일반 명리서와는 전혀 다릅니다. 갑자부터 출발해서 계해까지 가는 60간지를 기준으로 해서 엑셀 형태로 편집해 놓았습니다. 자신의 사주, 연주, 월주, 일주, 시주만 아신다면 하나하나 대입해 보면 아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둥별로 되어 있다고 해서 일주론이라고 이야기하고 폄훼하는 분들이 계신데 결코 일주론이 아닙니다. 천간과 지지의 이론, 화병충 해파, 십이운성, 사주 사례까지 다양한 자료를 망라하고 있습니다. 비전적 천수로 된 영상은 지금 119회까지 유튜브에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비전적 천수 책의 중반 혹은 후반을 보시고 싶은 분이라면 실전적 천수 001 혹은 100 혹은 310 이렇게 엔터하셔서 실전적 천수 영상을 보시면 비전적 천수 책으로 공부하는 데 전혀 지장이 없을 것입니다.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실질적으로 어제부터 을사년이 되었습니다. 을사년의 경우는 힘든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120년 전에 1905년 을사년에는 바로 일본에게 외교권과 국방권을 빼앗긴 해가 바로 을사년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싸늘한 기운이 도는 때라고 해서 을신년스럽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원래 을사년에 더욱 강건하고 튼튼하게 잘 활용하셔서 행복하시기를 기대합니다. 이제부터 을사년입니다. 을사년을 기준으로 두고 공부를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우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모든 것을 을사년이라는 기준에 맞춰서 염두에 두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의 이 영상은 비전적전수 390페이지를 보시면 좀 더 상세하게 알 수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